안녕하세요. 포유 법률사무소입니다. 자, 오늘은 의뢰인분께서 트럭을 운전하다가 횡단보도에서 보행자를 충격하였고 그로 인해 보행자가 사망한 사례에서 집행유예를 받아들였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주문에 기재된 것처럼 의뢰인분께서는 법원으로부터 금고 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의뢰인분께서는 콘크리트 트럭 운전 업무에 종사하셨던 분인데요. 이천십구 년경 트럭을 운전하여 공사 현장 방면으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아, 진행 중 전방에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를 지나치게 되었는데 때마침 횡단보도를 횡단하던 보행자를 충격하였고 안타깝게도 피해자분은 병원으로 이송한 도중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사고 직후 의뢰인분께서는 자동차 종합보험을 통해 유족분들에게 일부 보상해 주었기에 별도로 합의를 진행해야 하는지 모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수사기관에서 피해자 신문을 받게 되었고 수사관으로부터 형사합의를 하지 않으면 징역이 이, 삼 년 정도 나올 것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밤새 잠을 잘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의뢰인분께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만 하고 계시다가 우연히 저희 유튜브와 블로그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데요. 저희는 먼저 사고의 경위 및 규모, 운전자 보험 가입 여부 등을 정확하게 파악하였습니다. 이후 의뢰인분에게 피해자가 사망하였기에 반드시 형사재판이 이루어질 것이고 형사합의가 이루어져야 징역형을 피할 수 있고 마침 운전자 보험이 가입되어 있기에 자부담 없이 사건을 해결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에 의뢰인분께서는 저희 포유를 믿고 형사 변호를 맡겨주셨는데요. 그렇다면 포유에서는 어떻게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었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해자 유족분들과 원만히 합의했습니다. 이번 사례와 같이 십이 대 중과실 교통사고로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라면 업무상 과실치사에 해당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피해자 유족분들과 형사 합의를 이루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대부분 이 년 이상의 징역형, 즉 실형이 선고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피해자 유족분들 입장에서는 가족이 사망한 사안이기에 합의를 진행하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유족분들 입장에서는 일억천금을 보상해준다고 해도 비통함을 달랠 길이 없기 때문이죠. 저희 포유에서는 그간 수많은 경험을 토대로 피해자 유족분들에게 의뢰인이 진심으로 잘못을 반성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고, 의뢰인분께서 가입한 운전자 보험을 활용하여 형사합의금으로 일억 원을 지급해드리면서 원만하게 합의를 이루어냈습니다. 두 번째, 교통사고 위법성이 낮았다는 점입니다. 비록 의뢰인분께서 횡단보도에서 보행자를 충격하여 사망에 이르게 한 중대한 과실이 있었지만 사고 당시 가로등 미설치로 인한 시야 확보에 어려움이 있었던 점, 사고 장소의 경우 평소 인적이 드문 곳에 해당한다는 점 등을 기초로 범행의 위법성이 크지 않았다는 점을 주장했습니다. 세 번째, 의뢰인이 별다른 전과가 없었다는 점입니다. 의뢰인이 범죄 경력 회보서상 교통사고 발생 전 별다른 전과가 없었고 오랜 기간 동안 교통법규를 준수하여 운전해왔다는 점을 주장했습니다. 결국 의뢰인분은 자동차 종합보험, 운전자보험을 활용하여 자부담 없이 재판부로부터 금고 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오늘은 횡단보도에서 보행자를 충격하여 사망에 이르게 한 사건에서 형사번호를 맡아 운전자분의 자부담 없이 집행유예를 받아들였던 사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사항 이외에도 운전자의 나이, 가족관계, 환경 등 제반 사정에 따라 양형이 결정되기 때문에 교통사고의 경험과 지식이 많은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희 포유는 횡단보도 사고 이외에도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스쿨존 사고 등 수많은 십이 대 중과실 사고 형사 변호를 진행하였고 항상 의뢰인분들께서 징역형을 피할 수 있도록 변호해왔습니다. 혹시 교통사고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희 포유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